안녕하세요, 하기오스 여러분. 오늘도 여기 굿모닝 조르파니아에서 여러분들에게 흘려 보내드릴 하늘의 숨, 창조주의 생명 질서를 중심으로 한 하늘의 숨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창조주의 생명 질서가 나의 푸시케를 생명의 흐름에 맞게 조용히 정렬하셨어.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오늘 창조주의 생명 질서가 나의 푸시케를 생명의 흐름에 맞게 조용히 정렬하셨어. 자, 다시 한번 더 해봅니다. 오늘 창조주의 생명 질서가 나의 푸시케를 생명의 흐름에 맞게 조용히 정렬하셨어. 자, 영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Today, the Creator's life order quietly aligned my psyche with the flow of life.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Today, the Creator's life order quietly aligned my psyche with the flow of life. 자, 다시 한번 더. Today, the Creator's life order quietly aligned my psyche with the flow of life. 여러분, 푸시케는요, 외부 자극보다 창조주의 생명 질서에 반응을 할 때 가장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생명의 흐름과 어긋나 있던 내면이 부드럽게 바로 세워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표현의 말입니다. 그리고 그 정렬은 강요가 아닌 생명의 부드러운 이끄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표현하는 그 말 한마디, 그 표현이 오늘 창조주의 생명 질서가 나의 푸시케를 생명의 흐름에 맞게 조용히 정렬하셨어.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오늘 창조주의 생명 질서가 나의 푸시케를 생명의 흐름에 맞게 조용히 정렬하셨어. 영어로 해볼게요. Today, the Creator's life order quietly aligned my psyche with the flow of life. 자, 한 번 더. Today, the Creator's life order quietly aligned my psyche with the flow of life. 그럼 내일 아침 또 여기 굿모닝 조르파니아에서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